차렷 공수. 안녕하세요. <laughs> 안무 같이 힘내봐요. <laughs> 아, 부끄러워. 처음 동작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상태에서 오른발을 앞으로 돌아줍니다. 이 다음 동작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손은 앞으로 뻗어줍니다. 오른손을 항상 먼저 하나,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다리는 오른발을 앞으로, 왼발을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같이 동작을 해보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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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s come true, yeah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동작을 바로 이어서 dreams come true, yeah 하고 끝나고 그 다음 동작은 오른손을 올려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손을 펼쳐서 나에게 옵니다. 자신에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끝내줍니다. 다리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해서 같이 합쳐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동작은요, 두 손을 모아줄 거예요. 만세, 두 손을 모아서 앞으로 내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박자는 천천히 한번 하고 빠르게 둘, 셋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다리는 오른발 다리를 앞으로 내밀어주고 하나, 둘 이렇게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그 다음에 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시 아까 오른쪽 다리를 내밀어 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손이랑 함께 해보면 자, 두 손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래. 자, 내린 다음 동작이죠.
그 다음에 다리는 앞으로 다시 뒤로, 앞으로 뒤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너무 쉽죠? 네. 손동작. 손동작은 내리고 나서 펼쳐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그냥 오른쪽으로 비행을 했다가 왼쪽으로 갑니다. 이걸 합쳐보면 하나, 둘, 셋 다음에 앞으로 둘, 셋, 넷, 오른쪽 셋, 넷, 왼쪽 둘, 셋, 넷. 이 다음에는 그냥 허리 손을 올리고 걸어주면 됩니다. 둘, 셋, 넷. 와우. <laughs> 이제 아까랑 합쳐보면, 자, 두 손 모아 반절이 기동 반 오른쪽 한번, 왼쪽 하나, 둘, 셋 펼쳐주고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이제 다음 동작을 설명할게요, 여러분. 이번엔 조금 듬직듬직한 동작이 들어갑니다. 듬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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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듬직. 자, 손 먼저 설명할게요. 항상 오른쪽부터. 네. 자, 하나, 둘, 셋, 넷. 자, 안 세다. 불꽃, 근육, 자랑. 네. 자, 불꽃. 이제 왼쪽. 하나, 둘, 불꽃. 그 다음에 만세다가 나를 사랑해. 자, 하나, 둘, 셋, yes. 다리는 자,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 갔다가, 자, 오른쪽 다리 섹시하게 항상 오른쪽, 오른쪽, 왼쪽 뛰어주세요. 자, 같이 합쳐볼게요. 시작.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만세를 하나, 둘, 하나, 둘, 셋, yes. 자, 이제 그 다음 동작 이어서 yes 한 다음에 나는, 우리는 행복하다. 아주 아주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게 미소 미소. 자, 미소 한 다음에 자, 손을 빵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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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긋. 그 다음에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one, two, three, four. 다리를 이제 설명을 할게요. 자, 아까 왼, 왼쪽부터 갑니다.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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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갔다가 여기서 여러분 다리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여기를 또 다시 가져와서 하나, 둘, 셋, 넷. <laughs> 다시 빵긋빵긋 합쳐서 여러분 해볼게요. 요즘 understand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빵긋, 빵긋. 아이고 예뻐라. 웃으면서 빵긋. 다리를 이렇게 내려줬다가 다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 이해하셨어요? 네. 자, 이제 우리 제일 중요한 우리 하이라이트 부분, 여러분이 사랑하시는 하이라이트. 네, 오른손, 항상 오른손부터, 밥 먹는 손부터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손을 자 펼치세요. 펼치고 박수를 두 번 clap, clap 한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돌려주세요. 돌려줬다가 이렇게 눈을 얼굴을 잠깐 아우 shy 하다가 갑자기 또 허리를 중에 딱 섹시하게. 오케이. <laughs> 여러분 이제 다리가 좀 어려워. It's so difficult. 예. 다리는 오른손부터 했으니까 우리는 왼쪽부터 나갑니다. 우리 왼쪽부터 왼쪽으로 갔다가 또 뛰어주세요. 하나, one, two. 아이고 잘한다. 잘하고, 아이고 잘하고. 이 다음에 이 다리를 자, 어, 너무 막 이렇게 끌어주세요, 여러분. 끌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끌어주세요. 여기도 아슬아슬 이렇게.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이거를 함께 합쳐볼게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아우 shy 하다가 나는 아니야 하다가 난 섹시하게. 이 다음에 이제 섹시하게 했는데 나는 가기 싫은 거야. 그래서 갈까가 말다가 갈았다가 왔다가 그 다음에 걸어줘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손을 뻗어서 내 거야. 왼손을 뻗어서 yes. 자, 하나 위 아래에서 위로 갔다가 다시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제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다음에는 제가 아주 사랑하는 부분이죠. 텐션이 아주 high high해지는 부분인데요, 여러분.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 자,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박수! 하나, 둘, 셋, 박수! 여기 그냥 넘어갈게요, 여러분. 여러분 잘하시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박수! 하나, 둘, 셋, 넷, 박수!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간다, 나는 간다. 왼쪽으로 갈란다. 그 다음에 짱! 나는 최고다. 하나, 둘, 셋, 넷. 이 다음이 어려워요, 여러분. 너, you, U. 자, U 시작. 너. 그 다음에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갑니다. 다시 너. 위에 아래 한 다음에 여러분 포즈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포즈 저는 항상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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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이거 하는데 여러분 꼭 정하셔야 돼요. 이것도 박자가 좀 어려운데 Step by step 다가가고 있는 걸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의 창의력 저희 알고 있으니까 아주 멋진 포즈 지어주세요. 그다음에 하나, 둘, 포즈 딱 취하고 다시 날아오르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했죠? 하나, 둘, 셋, 넷 날아오르시면 돼요. 끝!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요. 제가 이렇게 막 앞에 난리 법석하면서 어, 그런 거 다 그냥 재미있으시라고 한 거 아시죠? 너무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청년의 날 정말 화이팅이라고 네, 우리 함께 춤추고 재밌게 해봐요. 왜 이런 자꾸 이렇게 막 되게 꺼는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Hey, boys and girls, jump it up, babe. You know? Uh, uh, dreams come true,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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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을 믿어봐. 하나둘 이루어질 꿈을 향해 날아봐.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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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을 열어봐. 하늘을 향해 힘껏 소리쳐봐. 세상이란 저 속에 발못 맞춰 나 혼자만 언제나 종종 걸음지 잃어버린 내 꿈들은 어디로 사라지고 난 지금 무얼 하는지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한 꿈 많았던 아이들 잃어버린 날개를 찾아 시간 속을 헤매는 세상 기다림 뒤에 보이는 저 무지개는 힘든 시간을 이겨낸 시간의 선물일 거야. 어둠에 굳게 수놓은 듯한 저 뜨거운 꿈 하나에 모든 걸 채울 수 있던 건 자신인 거야. 어두운 밤하늘도 이렇게 아름다운 걸 눈을 별빛으로 두 놓아지기 때문이야. 다시 일어서 내게 포기란 없어. 달려갈 거야 we run run. 저 빛을 향해 기도하던 어린 꿈을 간절한 바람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잊었던 기억 속의 시간을 꺼내어봐. 널 기다리던 꿈이 환한 미소로 안겨. No, 아직 늦지 않았어. 놓지 마. Step by step 달려가고 있는 거야. 네 뒤에 펼쳐진 날개를 이제 보여줘. 누구보다 높이 높이 날아갈 거야. 가슴 속에 감춰두었던 너의 하얀 날개를 타오르는 저 태양을 향해 힘껏 펼쳐봐. 느껴봐 머리칼 사이로 스치는 시원한 바람. 난 달려가 그렸던 너의 내 모습을 안아줄 거야. 날아봐 하얗게 날 비추는 달빛을 향해. 너를 가둔 시간은 다시 찾은 너의 날갯짓 속에 사라질 거야. 다시 일어서 내게 포기란 없어. 달려갈 거야 we run run. 거센 비바람 뒤에 떠오르는 저 무지개는 힘든 시간을 이겨낸 시간의 선물일 거야. 하늘에 붉게 수놓은 듯한 저녁 노을은 그 바다에 모든 걸 채울 수 있던 건 자신인 거야. 어두운 밤하늘도 이렇게 아름다운 걸 그늘만 달빛으로 하나 둘 수놓아지기 때문이야. Uh, uh, yeah. Baby, one more time. Uh, uh, yeah. That's right. Uh, yeah.